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복드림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당진시 송산면 전원주택 세컨하우스를 소개합니다. 산세 좋은 산자락 소규모 전원마을의 위쪽에 위치한 남향주택인데요. 당진 송악읍 소재지 약 이 킬로미터 인근에 위치합니다. 토지 면적 약 이백십 평이고 주택의 건축 면적은 약 이십구 평입니다. 해당 주택은 조세특례제한법의 농어촌주택 과세특례주택으로 주택수 미포함 주택입니다. 당진 전원주택의 토지 모양과 경계 및 현황입니다. 이 땅입니다. 낮은 산자락이 내려온 곳이죠. 소규모 전원마을이 형성된 곳이고요. 위쪽에 위치합니다. 주택과 텃밭으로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도로 지분이 있고요. 주택은 거실창 기준 정남향 주택입니다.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지은 주택입니다만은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내외부 관리 상태 아주 양호합니다. 텃밭도 예쁘게 작물을 재배하고 있고요. 가까운 인근에 있는 도로는 이 차선으로 확포장하고 있습니다. 현재 공사 중이죠. 매물과는 약 백 미터 거리밖에 되지 않습니다. 도로교통 접근성 더 좋아지는 위치입니다. 현장 영상입니다. 당진시 송산면 부곡리에 위치합니다. 계획관리지역이고 성장관리 계획구역으로 수립된 곳이죠. 지목은 대와 임야이고 현황은 주택과 텃밭으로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토지 면적은 육백구십삼 제곱미터니까 약 이백십 평이고 주택의 건축 면적은 약 이십구 평입니다. 당진 송산면 산세 좋은 산자락 소규모 전원마을의 위쪽에 위치한 정남향 전원주택입니다. 천구백구십구 년도 철근 콘크리트로 지은 주택입니다. 건평은 약 이십구 평이고요. 방 세 개 욕실 하나 구조이죠. 상수도 인입되어 있고 기름 보일러와 화목 보일러를 겸용하고 있습니다. 약 백 미터 인근에는 이 차선 도로 확포장하는 도로가 있습니다. 도로교통 접근성 아주 좋아지는 그런 위치이고요. 적당한 텃밭이 있어 전원생활하기 아주 좋습니다. 주택의 내부 모습입니다. 거실창 기준 정남향 주택이고 적당한 층고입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철근 콘크리트로 튼튼하게 지은 주택입니다. 오래된 주택입니다만은 내외부 관리 상태 아주 양호합니다. 거실과 주방, 방 세 개 욕실 구조입니다.
크지는 않지만 방이 세 개 있고 욕실이 하나 있습니다. 욕실도 깨끗하죠. 당진시 송산면 부곡리에 위치하는데요. 낮은 산자락에 위치합니다. 방 모습입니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아주 튼튼하고 관리상태 양호하죠. 지도를 통해서 당진 전원주택의 입지를 간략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당진시 송산면 부곡리 전원주택의 위치는 바로 이곳입니다. 낮은 산이 잘 감싸주고 있는 아늑하고 포근한 곳입니다. 이 차선 도로인데 현재 약 육백사십 미터 거리입니다. 그러나 가까운 인근에 이 차선 도로로 확포장 공사를 하고 있어서 도로교통 접근성은 더 좋아집니다. 이 도로가 육백삼십삼 번 지방도인데요. 약 일 점 오 킬로미터 거리가 되겠고 아래쪽으로 삼십이 번 국도가 있습니다. 이곳까지는 약 이 점 칠 킬로미터 정도 되겠습니다. 남쪽으로 송악읍 소재지가 있습니다. 송악읍 소재지까지는 약 이 킬로미터 정도로 아주 가깝습니다. 그리고 이곳이 당진 아이씨죠. 당진 아이씨까지도 도로 기준으로 삼 점 오 킬로미터니까요. 차량으로는 뭐 육, 칠 분이면 고속도로 접근 가능하고 이곳이 당진 시내인데 한 육, 칠 킬로미터 정도 되겠습니다. 북쪽으로 송산면 소재지입니다. 가까운 거리에 있고 조금 더 올라가게 되면 송산 뉴시티가 있는데 이곳까지도 한 육, 칠 킬로미터 거리가 되겠습니다. 정리를 하겠습니다. 위치는 당진시 송산면 부곡리고요. 토지 면적은 육백구십삼 제곱미터 약 이백십 평, 주택 면적은 약 이십구 평입니다. 지목은 대와 임야로 되어 있고 현황은 단독주택과 텃밭입니다. 계획관리지역으로 건폐율 사십 퍼센트, 용적률 백 퍼센트이고요. 폭 사 미터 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매매가 이억 사천만 원입니다. 좀 더 자세한 정보나 현장 방문 원하시면 복드림 부동산으로 언제든지 문의 주십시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으로 송악읍 소재지 인근 산자락 남향주택, 당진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